사계절 울릉도 여행. 울릉 크루즈가 시다오퍼로는 선박 길이 170m, 폭 26m, 9층 규모로 편하게 운항이 가능합니다. 또한 7,500톤 화물 및 자동차 수송이 가능하며 약 1,200명 정도의 승객 탑승이 가능합니다. 뉴시다오퍼로는 로얄 스위트룸부터 다인실까지 다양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 승객의 맞춤 숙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내 ocean view 레스토랑, 카페, 베이커리, 휴게실, 편의점 등 다양하고 편리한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어 보다 즐겁고 재미있는 여행이 가능합니다. 기업 교육이 가능한 세미나실과 대연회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항해에 있어 가장 중요한 안전. 뉴시다오퍼로에는 분야별 전문 인력을 배치하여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울릉도의 아름다운 자연과 풍경. 울릉도의 사계절을 당신에게 선물합니다. 울릉크루즈.